어렸을 적에 베지밀 드셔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베지밀 A, 베지밀 B가 있었지요. 그 중에 더 달콤한 것이 아마 베지밀 B였지요. 그 달콤하고 고소한 맛이 우유와는 또 다른 색다른 맛이었는데요. 이렇듯 두유는 한국인에게 친숙한 음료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래전부터 드셔온 몸에 두유도 잘못 드시면 건강에 독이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두유의 효능과 주의할 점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한 하루일기입니다. 아직 구독을 안 하신 분이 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가까운 분들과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소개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최고의 정보만 찾아서 전해드릴게요. 먼저 두유란 콩을 주 원료로 하여 만드는 식물성 음료입니다. 유당불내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우유를 대신할 수 있는 좋은 대체 음료로 추천되고는 하지요. 그럼 이런 두유의 영양 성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두유는 고품질의 식물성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콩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을 거의 완벽하게 갖추고 있어 완전 단백질로 분류됩니다. 단백질은 근육세포의 성장과 수리에 필수적이며 면역체계의 강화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유에 포함된 지방은 대부분 불포화 지방으로 특히 오메가삼 지방산과 오메가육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러한 불포화 지방산은 심혈관 건강을 지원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유는 특히 비타민 B군이 풍부하며 비타민 D와 비타민 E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도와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며 비타민 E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또한 칼슘, 철분, 마그네슘, 인과 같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칼슘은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며 철분은 적혈구 생성을 도와 산소 운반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콩에 함유된 화합물로 이소플라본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작용하여 여성 호르몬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어 만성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두유도 섭취 시에 조심해야 할 분들이 있습니다. 콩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두유는 콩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으며 콩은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는 주요 식품 중 하나입니다. 콩 알레르기는 종종 아나필락시스를 포함한 심각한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며 피부 발진, 구토, 호흡 곤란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호르몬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콩은 이소플라본이라는 물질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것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작용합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이소플라본이 호르몬 수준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남성의 경우 낮은 테스토스테론 수치와 연관될 수 있다고 합니다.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콩에 함유된 고이트로겐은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유발하거나 기존 갑상선 문제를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요오드 섭취가 부족한 사람들에게 두유를 과도하게 섭취하는 것은 추천되지 않습니다. 식물성 호르몬, 특히 이소플라본은 식물에서 자연적으로 발견되는 화합물로 인체 내에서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성분들은 주로 콩과 같은 식품에 풍부하며 식물성 에스트로겐 또는 피토에스트로겐으로 불립니다. 이소플라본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에스트로겐 수용체에 결합하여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효과를 나타내거나 때로는 에스트로겐의 효과를 차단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소플라본의 건강상 이점은 어떤 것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폐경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폐경기 여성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일부 증상들, 예를 들어 불면증, 더위감, 발한 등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에스트로겐은 뼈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소플라본은 뼈의 분해를 줄이는 효과가 있어 골다공증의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소플라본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혈관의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은 어떤 것이 있냐면요. 첫째로 유방암이나 자궁암 같은 호르몬 민감성 질환을 가진 개인에게는 이소플라본의 섭취가 부적절할 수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이러한 질환의 세포 성장을 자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로 이소플라본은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며 특히 요오드 섭취가 부족한 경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소플라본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공식적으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일반적으로 연구에서 언급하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섭취량은 하루에 약 사십에서 백육십 밀리그램 범위로 권장된다고 합니다. 한국과 일본과 같은 아시아 국가에서는 대체로 하루에 약 이십오에서 오십 밀리그램의 이소플라본을 섭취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콩 기반 식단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해 유럽 등 서구 국가에서는 이소플라본의 섭취량이 훨씬 낮으며 일일 평균 섭취량이 일에서 이 밀리그램 수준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서양 사람들이 이소플라본을 조금 더 섭취해도 문제가 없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베지밀과 같은 두유 제품이 개발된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아시나요? 우리나라 사람에게는 우유와 유제품에 포함된 자연당을 분해하는 데 필요한 효소인 락타아제가 부족하거나 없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이 효소의 부족으로 인해 소화를 잘 시키지 못하여 복통, 복부 팽만감, 가스 설사, 때때로 구토를 하기도 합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우유를 대체할 수 있는 고단백의 음료가 필요하였고, 그래서 찾아낸 것이 바로 두유 제품입니다. 우유에 버금가는 양질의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는 훌륭한 음료였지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는 어떠셨나요? 도움이 조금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다음번에는 더욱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 많이 공유해주세요. 지금까지 건강한 하루일기였습니다.